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42장입니다. 에스겔서 42장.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 뜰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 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뜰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의 길이는 100척이요 너비는 50척이며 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 방 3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20척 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뜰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 두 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너비는 10척이요 길이는 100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짐이라.
그 방은 3층인데도 뜰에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 가운데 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그 한 방의 바깥 담 곧 뜰의 담과 마주 대한 담의 길이는 50척이니,
바깥 뜰로 향한 방의 길이는 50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100척이며
이 방들 아래에 동쪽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뜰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뜰 맞은편 방향 쪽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 두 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방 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뜰 앞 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하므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에 바로 바깥 뜰로 가지 못하고 손주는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라 하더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500척이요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500척이라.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앞마당의 길이는 500척이며 너비는 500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곳이더라.
아멘.
오늘 42장의 내용은 1절서부터 14절까지는 제사장의 방, 제사장들이 거하는 방, 또 성소에다 바쳐진 그것을 두는 방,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쳐진 지성물을 두는 방, 그것을 설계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15절서부터 20절까지는 성전 사면, 성전 사면의 담의 길이를 측량해서 알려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에스겔을 데리고 가서 길이를 다 재고 통로도 어떻게 할 것이며, 이게 만약 꿈은 불가능하다. 꿈은 이렇게 낄 수가 없다 이거죠. 그리고 이렇게 많은 내용을 몇 척이요, 몇 척이요, 높이는 몇 척이요, 길이는 몇 척이요. 이게 도저히 꿈은, 여러분이 꿈을 꾸어봤지만 꿈으로는 이게 불가능하죠. 그리고 깨고 나서 이걸 다 기록을 해야 되는데 기록도 안 돼, 잊어버려서. 그렇죠? 다 끼면은 그 중에 반이나 우리가 기억할란지 모르겠어요. 이런데 이건 꿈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를 데리고 갔다. 데리고 순식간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을 바에는 100% 믿어드리십시오. 100%. 자꾸 기도를 그렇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100% 믿습니다. 100% 믿습니다. 50% 믿고 50%는 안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지면 그 믿음은 언제 변질될지 모릅니다. 100% 믿어요. 100% 믿어드려야 다니엘처럼 목숨도 딱 내놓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이 설계도를 보여준 것은 소망을 주기 위해서. 소망. 이들은 정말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삶이 이루어졌는데 성전이 없어짐으로써 그들은 좌절에 지금 빠졌대. 아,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구나. 하나님, 이 좌절 속에 있는 이들이 다시 에스겔한테 하나님이 성전 지금 설계도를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설계도를 다 그리는 이것을 이제 기록해서 에스겔이 지금 포로로 잡혀있는 유대인들한테 다 이 책을 읽게 하니까, 와, 하나님 살아계시다. 하나님 살아계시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가 보다. 어? 에스겔에서 처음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장면만 지금 나오잖아요. 처음부터. 그죠? 이상 중에 보았더라. 그러니까 구약 성경의 요한계시록과 같은 거죠. 어? 신약 성경의 요한계시록, 사도 요한이 정말 이상 중에 엄청난 것들을 보았더라. 그러니까 이 에스겔서를 읽으면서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분이야, 놀라우신 분이야, 이렇게 느껴지게 돼 있다 이게.
그와 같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포로로 잡혀가서 고생하고 있는데 그들까지 멸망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지금 소망을 주고 너희에게 다시 성전을 지어줄 테니까 이제 소망을 가져라. 그리고 너희는 못 가고 너희 후손이 들어가겠지. 예? 너희 후손이 들어가겠지. 근데 너희 후손이 그곳에서 변하지 말도록 하나님 앞에 진노를 사지 않도록 해라. 응? 하나님 잘 섬기는 후손을 만들어라. 이 뜻이에요 지금. 그렇잖아요. 일자 포로 잡혀간 사람들은 다 성인이 돼서 잡혀갔는데 그들이 70년 후에 돌아와봐야 이미 다 죽었다 이게요. 그래서 다니엘도 못 간 거 아니잖아요. 다니엘도 그래서 못 갔어요. 왜? 죽었으니까. 그런데 그의 후손은, 그들의 후손은 갈 수 있다 이거죠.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이걸 배워둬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는데 내가 복 못 받는다고 실망하지 마라. 여러분 자손을 믿음 좋은 자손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복받는 사람이 됩니다. 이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열심히 이렇게 기도하고 포로로 잡혀가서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고 회당을 만들고 회당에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랬더니 생활은 그래도 좀 나아졌어. 완전히 노예 신분에서 생활은 좀씩 좀씩 나아져서 밥 걱정을 안 하고 살게 됐어. 그런데 그의 후손들은 고국에 돌아와서 하나님 주신 예루살렘에서 다시 국가를 형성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고 복받는 후손이 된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도 그렇게 하셔야 된다. 나와 내 후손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복받는 후손이 되는 소망을 가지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 걸 지금 주시기 위해서 지금 에스겔한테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에스겔이 이것을 보고 에스겔에 만약 자녀들이 있다면 뭐라고 그랬어요? 야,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 이렇게 다 기록해서 너희들한테 남겨놓으니까 너희는 이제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라. 우리가 항상 이 바벨론에서 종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나라를 세워서 성전을 다시 짓는다 그랬다. 바로 설계도 하나님이 다 이렇게 지라고 나한테 알려주지 않았느냐. 그러니 너희는 여기서 평생 노예 생활하지 않는다. 노예의 자녀는 노예거든요. 너희는 돌아간다. 고국으로 돌아간다. 그때 하나님을 잘 섬겨라. 절대 우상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을 잘 섬겨라. 이렇게 자녀들한테 소망을 줬다. 소망. 그래서 그 자녀들이 정말 돌아왔다는 거죠. 오늘 우리들도 이런 신앙을 자녀들한테 물려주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녀 만약 하나님 안 믿게 만들고 엉터리 신앙 만들어 놓으면 내가 기도 응답받은 내용이 있는데 하나님이 그 책임을 부모한테 묻겠대요. 부모한테 묻겠대요. 하나님이 그러시더라고. 내가 너에게 선물로 내 영혼을 주었는데 마귀 자식 만들어 놓으면 그 책임을 부모한테 묻겠대요. 무서운 일이죠. 에스겔만 이렇게 응답받아서 막 기록한 게 아니라 나도 지금까지 살아면서 이런 응답을 에스겔만큼은 안 되지만 그래도 엄청 받았다. 이게 엄청. 하나님의 그 응답을. 그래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이것에 대해서 100%가 아니라 200%, 500%, 1000%를 나는 믿고 산다 이게. 하나님 말씀하지 않은 것까지도 나는 다 믿고 산다. 왜? 지금까지 살아온 생애가 하나님의 역사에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그렇게 믿을 수밖에 없다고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들도 여러분과 여러분 후손이 하나님을 잘 믿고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잘 믿으면 이렇게 바벨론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포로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회복이 된다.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축복이 주어진다. 너희들이 하나님 잘 경외하면 지금은 고생하지만 나중에는 복받아 잘 살 것이다. 이렇게 자녀들한테 소망을 주시라 그 말이에요. 믿습니까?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13절에 가서 보면은 거룩한 방 얘기 나와요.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 제물을 거기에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바로 바깥 뜰로 가지 못하고 수종들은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들로 나갈 것이니라. 예. 제사장들이 머무는 방도 거룩한 방이고 입는 옷도 거룩한 옷이래요. 예. 그래서 그 옷 입고 바깥에 출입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제사 드릴 때만 그 옷을 입어라. 거룩한 옷이다. 구별했다는 거룩하다 이 말은 하나님이 특별히 구별했다 이 말이에요. 특별히 구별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들을 특별히 구별해서 방도 거룩한 방이다. 그 다음에 그들이 입는 옷도 거룩한 방이다. 내가 특별히 구별했다. 그러니까 너희는 특별히 구별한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이걸 지금 에스겔에게 보여주면서 그의 후손들에게 가르치는 거죠. 이걸 기록해놨으니까 거룩하다. 똑같이 다 하나님 것은 다 거룩하죠. 성전인 건 다 거룩한 거예요. 이것까지도 거룩한 거죠. 이런 것까지도. 그런데 제사장이 입는 옷과 제사장이 거하는 방까지도 거룩한 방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걸 거룩하게 여기고 함부로 대하지 말라. 하나님이 세운 종들은 거룩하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세운 종. 그런데 하나님의 종이 아닌 사람들이 있죠. 하나님의 종이 아닌 사람. 처음부터 하나님의 종이 아니고 처음부터 마귀가 세운 종들이 있어요. 분별할 수가 없어요. 마귀가 세운 종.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종으로 시작했는데 중간에 변질돼서 마귀의 종이 된 사람들 있죠. 사울왕과 같은 사람. 성경에도 많이 등장해요. 네, 그런 인물들이. 제사장들도 많이 등장을 해요. 하나님께 반역을 하는 반대편에 서 있는 제사장들 많이 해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대제사장. 제사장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반대편에 서 있잖아요. 마귀가 세운 종이죠. 네. 로마의 교황, 요즘 이상한 짓 많이 하죠? 네, 요즘 이상한 짓 많이 해요. 그 예수님 상 없애버리고 그 자리에다가 로마 지금 현재 교황상을 만들어 놨다고 그러대. 나한테 이게 사진 하나 찍어서 이렇게 보내온 분이 계셔요, 집사님. 응? 그런데 이상한 짓을 요즘 많이 해요. 로마 교황이 뭐 부활이 없다고 그러질 않나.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요. 그게 하나님의 종이 아니죠. 그죠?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면 그게 마귀의 종이에요. 아, 옛날에 제가 한 20년 전, 20년 전인가, 20년에서 한 25년 사이에 미국에 갔을 때 로버트 술러 목사 교회를 갔어요. 로버트 술러 목사 교회. 내가 몇 번 간증했죠. 근데 하나님이 모든 한국의 목사들이 로버트 술러 이 교회 목사를 모델로 삼고 배웠어요. 그래서 그분이 하는 설교, 긍정적 설교를, 그죠. 그분의 책은 긍정적 사고방식이에요. 예. 그래서 나 그 책을 사서 내 방에 서재 있고 그때 읽어봤는데 아주 참 긍정적으로 모든 걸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좋잖아요. 좋더라고요. 저도 그때 너무 부러웠어요, 그 목사님이. 그래서 미국 가자마자 제일 먼저 내가 가본 교회가 로버트 술러 목사가 섬기는 교회, 예, 크리스탈 처치를 가봤어요.
넓은 막 들판에다가, 우리나라 땅하고는 틀려요. 그냥 무슨 여의도 광장처럼 넓게 막 그냥 땅을 사가지고 그 안에다 교회와 연못과 무슨 묘지까지 다 만들어놨어요. 자기가 죽지도 않았는데 자기 죽을 묘지까지 다 만들어놨어. 그리고 그걸 하나에 얼마씩 파는 거예요. 교회 안에 묘지까지 다 있어요. 얼마나 큰가 상상을 해보세요. 그 한 자리가 뭐 몇 천만 원. 교회 안에 묘지. 좋은 장소는 아주 엄청 비싸. 근데 거기에 로버트 술러 목사 묘지도 만들어놨는데 출생 연도가 있어. 근데 아직 사망 연도는 새겨지지 않았어. 죽으면 자기도 거기 붙여달라 이거죠. 미리서 딱 만들어 놓은 거야. 와, 대단해, 대단해. 거기 교회 헌금한 사람들이 그 출입구에서부터 밑에를 돌로 쫙 깔았는데 이렇게 이제 이런 바닥에 지금 까는 것처럼 돌을 깔은 그 돌이 네모 반듯하고 뭐 길쭉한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헌금한 사람 이름이 다 적혀 있어요. 바닥에. 영원히 기념하겠다 이거지. 쫙 그걸 받고 예배당 안에 들어가요. 얼마나 멋있어요. 한국의 유명한 목사님들이 다 그분 설교 번역해가지고 인용해서 설교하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가서 딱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 이렇게 잘 지어진 교회 부럽습니다. 하나님, 저는 언제 이런 교회를 해보죠? 하나님, 나는 꿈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뭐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종아, 부러워하지 마라. 나는 이 교회에 한 번도 들어와 본 적이 없다. 아니, 내가 옛날에 책에서나 읽었던 내용을 들은 거예요. 옛날에 뭐 흑인이 백인교회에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laughs> 못 들어오게 해가지고 밖에 나와가지고 흑인이 앉아가지고 주님, 백인들이 나는 흑인이라고 교회도 못 들어오게 해요. 예배도 못 드리게 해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타나서 사랑하는 아들아, 두려워하지 마라. 나도 거기 들어간 적이 없다. 뭐 이런 책을 읽었는데 나한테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난 거예요. 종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이 교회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다. 이게 무서운 말이야. 얼마나 무서운 말이야. 그런데 내가 그런 응답을 받고 이제 나왔어요. 아, 나왔는데, 야, 내가 응답을 잘못 받았나? 하나님이 내게 지금 잘못 말씀하신 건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죠. 왜? 그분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목사예요. 세계적으로. 한국의 목사들이 막 그 사람을 모델로 삼고 막 존경하고 있는 사람인데, 나같이 저 술집골목에서 목회하는 사람이 그 사람, 우리 주님은 거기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면 내 말을 믿겠어요? 그 사람 말을 믿겠어요? 다른 사람의 말을 믿지. 내 말을 믿겠냐 그 말이야.
그래서 내가 노버트 술러 교회 목사라고는 안 하고 미국에 갔더니 어떤 교회에 갔더니 이런 응답을 내가 받았다. 이렇게만 설교를 한 거예요, 그동안에. 이름은 안 되고. 그러면 이제 그런 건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데 몇 년 전에 노버트 술러 목사 교회가 부도나서 이단에게 팔린다고 광고가 쫙 난 거예요. 이단한테. 그래서 그 아들 목사가 거기를 맡아서 하고 있는데 이단한테 팔린다. 이단. 그래서 쭉 밑에까지 읽어가니까 그래서 그 노버트 술러 목사가 원로 목사가 됐는데 그래도 이단한테는 팔 수 없다. 어? 어떻게 이 교회를 이단한테 파냐. 이단한테는 줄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천주교한테 팔았다고. 딱 천주교한테 팔았어요. 그래서 노버트 술러 교회는 지금 천주교회가 돼 있어요. 여러분, 교회라고 해서 다 교회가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주님이 어떻다고요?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대. 근데 세계 모든 목회자들은 그 교회를 우러러보고 존경하고 그 목사님 닮으려고 얼마나 애쓴지 몰라. 내가 미국에 갔더니 어떤 교회가 이렇다, 교회 이름만 빼고 이런 얘기는 목사님들한테 강의하면서도 여러 번 했어요. 왜? 이름을 밝힐 수가 없어. 밝히면 내가 사람들한테 저 권 목사 잘못된 거 아니야? 이 소리 들을까 봐. 그런데 몇 년 전에 정말 사건이 터진 거야. 근데 천주교도 너무 많이 잘못돼 있어. 지금 성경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 있어. 안타까운 거죠. 안타까워. 천주교 다니신 분들은 이런 이야기 들으면 막 속이 뒤집어지겠지. 근데 사실이야, 사실. 성경을 딱 놓고 보면 십계명부터 안 지켜, 천주교는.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으라 해서 만들지 말라고 그랬어요. 만들지 말라고 그랬는데 왜 천주교 안에 베드로상을 세워놓고 예수님 상을 세워놓고 마리아 상을 세워놓냐 그 말이야. 십계명에 어떤 상이든지 만들지 말라고 그랬어. 그래서 개신교는 안 세우잖아요. 아무것도. 사람 상을 안 세워요. 아무리 유명한 목사도 죽고 난 다음에 그 사람 동상 안 세워요. 세우지 말라고 그랬다니까, 십계명에다가 하나님이. 근데 왜 어기는 거예요? 왜? 왜 어기는 거예요? 우리 장로교의 창시자 칼빈은 자기가 죽을 때 내 무덤에 묘비를 세우지 마라 그랬어요. 그래갖고 그 사람 묘지가 없어요 벌써. 그 묘비가 없어요 지금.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그저 잠깐 와서 이렇게 하나님 전하고 사라지는 티끌과 같은 존재다. 내가 죽을 때 슬피 울지도 마라. 그리고 장례식도 화려하게 하지 마라. 조촐하게 해라. 이렇게 유언하고 죽었어요.
행진곡을 부르더라. 내가 천국에 들어가는 행진곡. 나는 이제 이 세상의 사명을 다 끝나고 천국에 들어간다. 아, 죽을 때도 멋있게 죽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장로교를 만든 칼빈 목사를 존경하는 거예요. 그 사람 중에 일부분은 굉장히 과격했어요. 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성경적인 데서 반대되는 짓을 하는 사람은 막 그 당시는 종교전쟁이니까, 종교전쟁. 천주교를 다니던 사람이 개혁을 해서 새로운 성경, 우리는 성경을 따르자 해갖고 성경으로 따르는데 여기에 반대되는 사람들은 막 처형을 했어요. 굉장한 권한이 있어요. 권한이 실제적으로 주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처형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 말씀에 반대되면 그냥 잡아서 처형을 했다고요. 그런 권한이 칼빈한테 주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그래서 지금 가서 보니까 나는 그런 역사를 다 알고 있는데 신천지가 막 그 칼빈의 과거에 그런 역사를 대서 칼빈은 살인자다 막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목회하다 보니까 때로는 저 사람은 정말 죽어야 될 사람이다. 그런 배교자가 나오더라니까. 저 사람은 죽여야 될 사람이다 하는 배교자가 나와. 배교자. 하나님을 배교하는 사람. 그냥 교회 안 다닐 정도가 아니라 교회를 안 다니면서 교회를 비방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모욕하고 막 이런 사람들 보면은 좀 살아있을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우리는 이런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는 하나님이 세운 교회입니다. 다른 교회하고 달라요. 처음부터 하나님이 시작했고 이 교회도 내가 내 집을 짓는다고 계속 응답 메시지를 여러분은 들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어서 지금까지 운영하고 계시고 특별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들어오셨겠어 안 들어오겠어? 환상 중에 많은 사람들이 보고 강대상에 주님이 계신 걸 여러 사람이 봤다는 얘기를 내가 간증을 들었어요. 환상 중에 우리 저 본당 강대상에도 주님이 오셔서 우리 예배 드릴 때 앉아 계시고 어떤 때는 서 계시고 어쨌든 설교자 옆에 계시기도 하고 그런 걸 봤다는 사람이 여러 사람이 보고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주님이 들어오신 교회요, 안 들어오신 교회요? 주님이 들어오신 교회예요. 근데 여러분은 이걸 몰라. 얼마나 여러분이 지금 행복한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모르는 사람이 너무너무 답답해. 어떤 사람은 가르쳐줘도 몰라. 가르쳐줘도 속이 터져.
다 자기 복이다. 자기 복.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크리스탈 처치보다 더 좋은 교회라는 거예요. 예, 더 좋은 교회. 그때 그 교회 보고 막 극장 제자로 쫙 낮에 거 보고 막 부러워했는데 지금 본당에 딱 들어가서 보니까 우리 교회가 크리스탈 처치 본당보다 더 커요. 지금 현재 본당이. 그러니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요. 그저 감사해서 감사해서 눈물이 흐를 정도고 목숨 바쳐서 하나님 뜻 이루어드리는 거, 이것만 해야 되겠죠. 할렐루야. 소문내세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좋은 교회라고. 주님이 들어와서 강대상의 옆에 앉아 계신 예배를 받으시는 교회라고. 제가 옛날에 전도사로 섬기는 교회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부교역자로 섬기는데 <laughs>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를 하면 옆에 중이 서 있어. 중이 서갖고 중이 목탁을 쳐. 다른 사람들 눈에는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는데 중이 없어 목탁을 쳐. 그러면 이 목사님이 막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는 거야. 아, 설교 말씀이 죽은 말씀이라 죽어있어. 응? 남들이 보면 말은 그럴듯해. 말은 그럴듯하고 뭐 좋은 얘기는 다 하시는데 죽은 말씀이야. 그리고 꼭 끝에 가서 돈 얘기를 해. 돈 얘기를. <laughs> 돈 얘기를 안 한 적이 없어. 다른 교회 부흥회 가면 그 부흥회 간 교회 제일 충성스러운 여자 전도사 아니면 여자 집사 다 빼가지고 오는 분이야. 그래서 사람 그렇게 해서 사람을 모으는 거야. 진짜로. 그래도 나는 내 맡겨진 일이라 목사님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열심히 내 맡은 일을 다 하고 2년 있다가 나는 사임하고 나왔어요. 2년을 거기 일하고 나왔는데 나 나오고 난 뒤로 그때도 막 교회가 맨날 싸움이었죠. 막 돈 문제 때문에 맨날 싸움이 일어나고 재직회만 열면 막 서로 싸우고 막 이런 걸 봤는데 나오고 나서 한 5년 후인가 되니까 교회가 깨져버렸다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디 영등포에서 개척을 했는데 교회는 한 20명 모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10년이 지났어요. 그걸 들었더니 한 5명 모인다고 그러더라고요. 맨날 교회 재직회만 열면 교회에서 이렇게 헌금을 해가지고 기도원 땅 한 몇백 평 샀어요. 큰 기도원이 아니고 몇백 평 사가지고 거기에 무슨 옛날에 우사 같은 거 있었는데 그 우사를 다 수리를 해가지고 거기를 이제 기도원 방으로 막고 예배처 만들고 뭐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것을 자기 거라, 자기 거라, 자기 명의로 됐으니까 자기 거라 이렇게 나오고, 교회인들은 몇 명 안 되지만 그 교인들이 그 하나님 것, 교회 거다 막 싸움이 붙고 막 이래서 결국은 그 사람 것이 다 됐어. 그 교회도 팔아가지고 영등포로 옮길 때 다 그 사람이 다 가지고 갔다고 그래요. 얘기 나중에 들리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근데 은퇴할 정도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다 날아간 거예요. 여러분, 교회라고 그래서 다 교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교회를 다녀야 됩니다. 그게 모르죠, 여러분. 모르죠. 알 수가 없죠. 하나님이 에스겔처럼 영안을 열어주기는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는데, 그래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교회를 다니는 분들은 복이 있는 분들입니다. 믿으십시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었듯이 우리에게도 소망을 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계시고 오늘 또 교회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100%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오늘 또 거룩한 주일날 세상 사람처럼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처럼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메르스가 아무리 무서운 공포의 질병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에게 함께 하셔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장학헌금, 심방 감사헌금, 또 50일 작정 기도헌금, 1,000 번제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